한동훈 대표와 친한계 의원들이 김건희 고모가 쓴 벼락 맞을 집안 글까지 끌어들이면서 난장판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집권 여당이 국민의 민생 돌보기는커녕 집안 싸움에 여념이 없으니 국민 보기에 참 민망하고 한심합니다. 그렇게 할 일이 없습니까?
미디어오늘.
점입 가경, 개목줄 논란, 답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. 이른바 김건희 개목줄 게시글에 대해 친윤계 의원들이 한동훈 대표를 향해 총공세를 펴고 한동훈 대표와 친한계 의원들이 김건희 고모가 쓴 벼락 맞을 집안 글까지 끌어들이면서 난장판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집권 여당이 국민의 민생 돌보기는커녕 집안 싸움에 여념이 없으니 국민 보기에 참 민망하고 한심합니다. 그렇게 할 일이 없습니까? 친윤계의 공세가 김옥균 프로젝트의 일환이든 김건희 특검의 반대표를 던지지 못하게 목줄을 거는 것이든 이 난장판의 본질은 분명합니다. 김건희 여사가 이 정권의 최고 존엄이며 한 지붕 두 가족을 결코 용인하지 않겠다는 용산의 굳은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 이 사태의 본질 아니겠습니까? 한동훈 대표와 친한계 의원들이 살 길은 딱 하나입니다. 김건희, 윤석열 부부와 갈라서는 것뿐입니다. 친한계 의원들이 김건희 특검 재표결에 찬성하든 반대하든 김건희와 용산과 친윤계는 한동훈 대표 체제를 용인하지 않고 어떻게든 무너뜨리려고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. 답은 다 나와 있습니다. 용산과 친윤계가 던진 목줄에 걸려 허우적대다 같이 멸망할지, 김건희 특검으로 목줄을 풀고 탈출할지 선택하면 됩니다. 누구나 아는 그 답을 계속 외면하다가는 답안지 빈칸 채우지 못한 채 시험 시간은 끝날 것이고 그때 가서 후회해봐야 아무 소용없다는 말씀 드립니다.